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서울에서 가까운 홍천 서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별장 주택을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화면 보시면은 목조 주택에 징크로 마감을 한 모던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되게 지었습니다. 이십사 년 올해 신축을 했고요. 보이는 창이 거실 창인데요. 거실 창도 이렇게 아주 큰 통유리를 넣을 정도로 굉장히 멋있는 집입니다. 화면에 주택 위치 표시를 했는데요. 여기 면 소재지 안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이백 미터만 내려가면은 면사무소입니다. 그리고 집 옆쪽에도 잘 지은 집들 두세 채, 뒤에도 좀 큰 집이 보이죠. 최근에 다 지은 전원주택들이고요. 집에서부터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은 바로 면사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만 내려가면은 면사무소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표시한 하얀색 건물이 면사무소이고요. 여기 면소재지다 보니까 여러가지 기관들이 모여 있습니다. 면사무소하고 보건소, 일일구 소방대, 또 파출소, 우체국, 농협, 농협마트 이렇게, 어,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면사무소 옆에는 여기 한참 현재 공사 중인 곳이 있는데요. 행복꿈센터라고 아주 큰 면적에, 어, 면민들을 위한 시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여기 조감도이거든요. 면적도 굉장히 크고요. 여기에 쉼터, 뭐 체력 단련실, 또 사우나 시설도 들어오고요. 북카페, 공원도 생기고요. 어, 이렇게 아주 큰 건물이 현재 지어지고 있습니다. 가까이에 이렇게 이런 건물이 지어지니까 뭐 이런 점도 아주 큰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죠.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목조주택에 징크로 마감을 한 굉장히 세련되면서도 잘 지은 집입니다. 멋진 별장 주택이고요. 전체 대지 면적은 백이십육 평입니다. 여기는 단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토지이기 때문에, 어, 올라오는 도로도 육 미터 아스콘 포장으로 큰 도로가 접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주차할 수 있는 면적 충분하고요. 네, 조그맣게 텃밭 공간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위쪽에 위치를 해 있다 보니까 안전하게 울타리 펜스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야외 수도 시설도 보이고요. 그리고 집은 면적은 구십오 점 팔입니다. 이십구 평 정도 면적에 네, 여기서 앞쪽으로 이렇게 보이는 전망도 괜찮습니다.
옆쪽으로 주차할 수 있는 면적에는 잡석을 깔아서 정리를 해 놓았고요. 그리고 이쪽 거실창 쪽에는 일부 잔디를 식재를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창이 거실창입니다. 거실창은 이렇게 높게 통유리를 적용을 했고요. 옆쪽에는 썬룸 공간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만들어 놓았고요. 네, 앞쪽에 잔디마당을 했고요. 여기가 좀 지대가 높다 보니까 이 아래쪽으로 보이는 전망도 좋고요. 목조로 지은 집에 외부 징크 마감을 한 굉장히 세련되게 지은 집입니다. 네, 여기 수도는 광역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수도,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난방은 엘피지 벌크로 해서 엘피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징크 패널 아닙니다. 목조주택의 징크 마감입니다. 네, 어떤 분들은 이 징크 패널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패널 아닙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현관문, 디지털 도어도 좋은 제품을 설치를 했고요. 현관 들어오면은요, 여기 썬룸 같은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두 면은 폴딩 도어를 다 설치를 했고요. 위에 실링팬도 돌아가고요. 네, 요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가 좋습니다. 네, 한 세 평 남짓되게 만들어 놓았는데요. 네, 폴딩 도어다 보니까 양쪽 다 전면 다 이렇게 개방이 됩니다. 네, 이렇게 개방하고 위에 실링팬이 돌아가니까 아주 시원합니다. 네, 여름에도 여기 이렇게 앉아 있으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고요. 네, 전면 다 개방이 되니까 개방감도 아주 좋고요. 전체 개방하면은 특히 앞쪽으로는 이렇게 전망이 훤히 보이는 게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시골 풍경이 쭉 보이고요. 그리고 전체 개방했을 때요, 여기 모기장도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어, 딱 설치할 수 있게끔 지금 모기장 친 거거든요. 네, 모기장까지 이렇게 잘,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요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현관 들어와서 이렇게, 어, 두 면을 다 폴딩 도어로 설치를 했고요. 네, 거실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문이 하나 아주 좋은 문으로 설치를 했고요. 네, 들어오면은 거실 공간을 굉장히 넓게 이렇게 해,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별장주택 거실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이는 창이 거실창입니다. 어, 복층 높이에 높게 통유리를 적용을 했고요. 층고가 아주 높게 되어 있습니다. 복층형 구조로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층고에 앞에 전면 통유리를 적용을 했고요. 네, 소파가 큰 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쪽으로는 잔디마당, 네, 창 바깥으로 보이는 풍경도 아주 멋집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별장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어, 아주 멋있게 세련되게 지은 집입니다. 일 층에 이렇게 거실이 넓게, 안쪽에 주방, 화장실, 욕실이고요. 이 층에 복층 형태로, 네, 위에도 시스템 냉난방기에 실링팬, 그리고 무드등, 매립등까지 굉장히 멋있어 보이죠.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 주방 시설이 이렇게 디귿자 형태를 하고 있고요. 네, 주방 쪽 옆에 여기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화장실, 욕실도 꽤 넓게 해 놓았습니다. 네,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네, 변기하고 비데도 좀 좋은 걸 설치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무선으로 다 작동하는 좋은 제품이고요. 주방 쪽 디귿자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사각볼 큰 거를 하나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일 층에 넓은 거실, 그리고 안쪽에 주방, 화장실, 욕실이고요. 계단 올라가면은 위에 복층 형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별도로 따로 이렇게 방이 위치를 해 있지 않아서, 어, 주택으로 이제 사용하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세컨하우스 좀 고급 별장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단도 한번 꺾어서 올 수, 올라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공간도 좁지 않습니다. 꽤 넓게 되어 있고요. 안전하게 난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침대 올려놓고 침실 꾸미고요. 어, 수납 공간들 조금 더 만들어도 충분한 면적이 되겠고요. 네, 무드등, 매립등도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창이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개방감 좋게 볕도 잘 들어오고요. 위쪽에서만도 성인 네다섯 명은 잘 수 있을 정도로, 어, 면적은 충분합니다. 네, 천장에 냉난방기, 어, 시스템 냉난방기 들어가 있고요. 실링팬도 보이고요. 네, 앞쪽에 통유리 거실창을 통해서 앞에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 네, 안전하게 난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서울하고 가까운 홍천 서면에 위치한, 어, 면소재지 안에 주택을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집 보러 오시면서 토지도 같이 보시고, 어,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